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기도가 없다면, 구원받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없다면, 야, 내가 어떻게 목회할까? 자신이 없습니다. 기도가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을 때 저는 우리 동네 이 뒷산에 혼자 올라가서, 비록 올라갈 때는 외로운지 모르지만 기도하고 내려올 때는 하나님의 비전과 가슴이 뜨거운 마음을 안고 늘 내려왔습니다. 새벽마다 철야하며 금식하며 기도할 때마다 시작할 때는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으로 참 힘들게 기도는 시작하지만 기도가 끝나고 나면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지고 얼마나 마음의 환상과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내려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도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공부와 기도라는 주제를 제가 잡으면서 제가 많은 학생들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공부를 위해서 하루에 일 분 기도 안 하는 아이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공부는 잘하고 싶고 좋은 성적을 받고 싶고 정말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은데 공부를 위해서 일 분을 기도 안 해요. 그냥 내 머리, 그냥 나는 원래 머리가 뛰어나고 원래 부모님들에게 좋은 그런 머리를 물려받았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나는 아예 공부는 기도하는 영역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들, 그리고 공부는 그냥 내가 열심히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공부도 삶도 더 나아가서 제가 늘 우리 젊은이들 이야기하는데 연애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알아들을란가 모르겠네. 그래야 헤어질 때도 깔끔하게 헤어지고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laughs> 뭐든지 여러분 가게 오픈할 때도 우리 선생님들은 기도로 오픈하고요, 망할 때도 기도로 닫아야 됩니다. 그래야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laughs> 시작도 기도, 끝도 기도. 태어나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어린아이가 얼마나 복이겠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죽을 때도 기도로 죽고 학교 갈 때도 기도하고 학교 갔다 오면서도 기도하고, 이게 기도는요, 얼만큼 해락 없이 하면 할수록 더 좋다. 왜? 기도가 뭔지를 안다면, 기도가 어떤 시간인지 안다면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본질이 뭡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그분의 생각 속에 들어가는 시간이고 그분의 마음 속에 들어가는 시간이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고 내 고통과 아픔을 내려놓는 시간이고 내 간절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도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 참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스물한 살에 폐를 자르는 대수술을 하는 중에 제 평생의 첫 번째 기도를 해봤습니다. 자꾸 사람이 죽어 나오는 거예요. 내 앞에 수술한 사람이 죽어 나오는 거야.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야. 그래서 내가 병원이라는 곳에서 예수를 믿었어요. 요양원에서 예수를 믿었다고. 그러니까 기도가 뭔지를 모르고 한, 한 달 특별 새벽 기도를 했어요. 수술을 날짜 잡아놓고. 그래서 그때 제 기도는 하나님을 모르는 기도였습니다. 그냥 내 문제만을 알고 한마디밖에 기도 안 했어요. 살려달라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뻐하셨어요. 나는 하나님을 몰랐어요. 잘 모르는 중에 기도했습니다. 그냥 살려달라고. 똑같이 이십 대 저들처럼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고 싶다고. 그냥 요양원에 환자복을 입고 이 년을 살다 보니까 너무 사람이 이상해지더라고. 나의 이십 대는 병원에서 시작했어요. 살려달라고. 그러고 나서 목사가 되어 보니까요, 살려달라는 기도가 성경에 많더라고. 히스기야도 살려달라 그랬고요. 혈정 여인도 살려달라 그랬고요. 바디매오도 살려달라 그랬고요. 오늘도 우리 교회는 아파서 살려달라는 성도가 많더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살려주셨어요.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뭐였냐면, 살려주셔서 나왔는데 기도 생활 안 하고 예배 안 드리고 과거에 십 대 때 살은 삶으로 돌아갔어요. 내 양심이 허락을 안 했습니다. 내 양심이 너무나 찔렸어요. 그리고 다시 기도원에 가서 삼 일 금식하면서 이제는 두 번째 기도가 시작됐어요. 회개 기도. 내 평생에 그렇게 많이 회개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울기만 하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회개했는데 그 삼 일의 회개 기도가 지금 삼십 년 이상 복을 받고 살아요. 그때 태어나고 열흘밖에 안 된 허약한 몸에 삼 일 금식을 했는데 하나님이 평생 건강하게 해주시고, 한번 주님 일하다가 쓰러져 고비를 맞이했는데요. 그 이후에 이 연약한 몸에 지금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늘었어요. 그럼 그전에는 어떻게 했냐? 그냥 생각만 하세요. 생각만. 지금 십 킬로그램 늘은 거예요. 이번 성전 건축하면서 몸살하면 안 났어요.
하나님, 내가 병들고 힘들고 어려울 때 삼 일 금식하며 기도했던 걸 기억하시고 나를 지금까지 건강하게 하시고, 그때도요 너무 죄송해서 회개 기도만 했네. 그리고 또 제가 한번 기도가 생각나는 거는 개척을 스물일곱 평에 개척했어요. 내 나이 스물아홉에. 부흥이 안 되잖아요. 몇 명 있는 성도도 은혜 안 된다고 아프고 막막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뭐죠? 기도. 일 년 철야기도 들어갔습니다. 아침 금식하면서 하나 딱 기도했습니다. 부흥 좀 시켜주세요. 살려달라는 기도가 회개 기도로 이제는 부흥의 기도로 갔어요. 주여 부흥케 하소서. 하나님 제발 이 지하에 이 작은 예배당이지만 하나님 영혼을 보내주시고 부흥을 달라고. 일 년 동안에 예배당에서 자면서 기도했네. 하나님 그 기도를 기뻐하셨어요. 기도보다는 잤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냥 예배당에 자면서 누워서 자다가 일어나다가 한 그 기도를 내가 자다가 일어나다가 기도했더니 주님은 자다가 일어난 게 아니고 안 주무시고 계셨더라고. 요즘요, 너도 인간이니 하는 프로가 있어요. 티비 프로 중에. 그거 보면서 안 자고 안 먹고 사는 로봇이 있더라고. 주여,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으면 <laughs> 힘이 얼마나 센지 그냥. <laughs> 주여. 근데 여러분, 우리는 로봇이 아니라 과학의 힘이 아니라 더 큰 능력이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앉아서 행복하면 안 자게 할 것인데 잠자는 행복이 얼마나 크기에 잠을 자게 하시고, 힘이 그렇게 새가 행복하면 힘세게 할 것인데 연약한 우리의 모습에 능력이 임하기에 우리는 하나님 연약한 존재로 만들어 놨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합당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게 우리를 세워놓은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삼 년도 안 돼서 백 명이 넘어가고 막 그런 축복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십몇 년 돼가 다음 세대가 우리 예배당에 천 명이 오는 이런 경험을 조그마한 예배당에서 경험했어요. 그게 왜 시작했을까? 그리고 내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한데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좋은 분 만나가 책을 만들고, 또 하나님은 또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다양한 그 위치에 저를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더듬어 올라가 봤어요. 무, 무엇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나? 기도였습니다. 저는요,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간 기도하는 목사라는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목사지만 기도하는 목사님, 기도했던 목사님, 그 말을 듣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기도하는 자녀가 되기를, 때로는 무릎 꿇고 두 손을 빌어가면서까지 이야기한다. 그런 표현까지 하면서. 왜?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거, 내가 도와줄 수 없는 수많은 문제를 기도만 하며, 나는 학교 따라가서 시험 칠 때 같이 못 있잖아요. 시험 친다고 하면요, 야, 우리 큰아이가 신대원 시험 친다 할 때요, 내가 마음이 안 잡히더라고. 마음이.
내가 그때 부모가 뭔지 또 알았는데, 내가 목사인데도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되더라니까. 나 희한한 경험했어요. 아니, 기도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묘한 걸 느꼈어요. 아, 참 부모 마음이라는 게 참 이런 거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했는데 어떤 좋은 결과를 떠나서 어떤 결과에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은혜가 오더라고. 성적이 오르든 내리든 기도하고 가면 내려가도 극복할 수 있고 올라가도 교만하지 않고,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매일 학교 가면서 기도해라고. 방금 찬양했던 아이가 우리 아들인데 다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고 하루에 두 번씩 기도하고 학교 가서 밥 먹을 때 기도하고. 그래서 제가 고삼인데 조건을 달았어요. 차를 태워줄 테니까 기도 좀 그 시간 기도하자. 그래서 가면서 대화 나누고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 곧 가는 버스 타는 시간에 기도하지. 교회에서 기도하고. 기도, 기도 안 하면 안 되는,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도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내 문제가 해결받게 될 것이고, 우리는 기도하는 속에 나의 삶이 거룩한 나실인의 삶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의도적으로 여러분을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의도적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기도하고 앉아있으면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님을 닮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애쓰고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딱 하나, 기도에 힘쓰고 기도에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주제에 따라서 여러분 그 어떤 기도보다 학업을 위하여, 여러분 미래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루에 한 번만이라 할지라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번에 주제에 따라 공부와 기도하는 주제에 따라 여러분에게 오늘 공부를 위하는 구체적인 기도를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주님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일 분도 나의 미래와 학업을 놓고 기도 안 하는 그런 잘못된 크리스찬이 되면 안 됩니다. 기도 없는 크리스찬은 인본주의로 빠질 수밖에 없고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의 무릎을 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아는 귀한 장로님 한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름 석자 이야기하면 큰 대기업의 회장님이시니까 그분의 간증을 제가 듣고 이번 주일날 나눴는데요. 초등학교 때 가난해서 아무 꿈도 없고 아무 희망도 없는 그에게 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따라갔는데 목사님이 너 꿈이 있냐 물어보더라네. 꿈이 없었어요. 그 한마디 듣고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근데 무릎을 꿇고 어머니 따라 기도하는데 세 가지 꿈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 대기업의 사장 되는 거. 두 번째, 대학 강단에 서는 거. 세 번째, 전 세계 교회 백 개 세우는 거. 가난한 어린 십 대 학생이 꿈이 있느냐는 한마디 듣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세 가지의 비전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십 년대 초반에 대우, 대우의 사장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요, 하나님 축복해가지고요, 박사학위를 받고 강단에 서고, 그 다음에 나가서 최근에 몇 년 전에 백일곱 개 교회까지 세웠다고, 세계 선교 구십이 다 돼가는 그 장로님이 바로 최어숭 장로님이란 분 간증을 제가 접하면서, 하나님, 이번에 우리 참석하는 캠프에 참석하는 우리 학생들도 기도하다가 꿈을 가지게 하소서. 전 세계 백 개 교회를 세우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는 꿈을, 하나님으로부터는 비전을 기도하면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는 그 어떤 꿈도 비전도 받을 수가 없는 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게 한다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이 기도 중에 하나님의 비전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도를 이제는 좀 적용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적용이 필요합니다. 저는 치유사역에 많이 아픈 사람을 기도에 적용할 때마다 거의 다 낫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도합니다. 기도해 줍니다. 병이 나라고 기도합니다. 고침받으라고 기도합니다. 그러고 나서 끝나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몸에 아직까지 병이 있느냐고, 지금 몸에 병이 났었냐고 하면 여전히 몸은 그대로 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몸에 병이 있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목사님, 나섰습니다. 왜 나섰습니까? 목사님이 기도해 주기에 앞으로 나설 것이고 내가 나선 걸 믿습니다. 그런 사람 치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다 치료받는 걸 봤습니다. 많은 학생이 공부에 기름 부심에 기도받습니다. 수학 오십 점, 이십오 점 받는 아이가 백 점 받고 싶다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면 기도해 드립니다. 하나님, 백 점 이하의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백 점에 하나님 축복을 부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몇 점 받겠냐고 하면 백 점 받는다는 거예요. 아니 왜 백 점 받냐고 이십오 점 삼십 점 받는다니까 목사님이 기도로 백 점을 기도해 줬기 때문에 받습니다. 그 아이를 일 년 뒤에 만나면 수학 백 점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기도를 적용했을 때, 기도를 잘 적용하면 어마어마, 기도는 과학입니다. 기도는 영적 원리입니다. 그러면 기도를 아픔에, 학업에, 생업에, 내 마음에, 여러 상황에 기도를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귀신이 들은 사람에게 바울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귀신은 나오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즉시 나오니라. 그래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도 그런 적용법이 있다 이 말이죠. 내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의 적용, 적용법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은사를 받는 기도에 적용하는 법도 있습니다. 그건 부르짖어야 됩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려면 부르짖어야 됩니다. 제가요 백 명의 사람 만나봤을 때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 중에 조용히 기도하고 받은 사람은 한둘이밖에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마가다락방처럼 전혀 기도에 힘쓰고 뜨겁게 기도했을 때 성령의 불이, 목양의 불이, 학업의 불이 떨어지는 걸 보았습니다. 기도는 여러 분야에 적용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길거리 가다가도 기도해야 됩니다. 차 앉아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로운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찬양 기도입니다. 저는 찬양 기도보다 큰 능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찬양 가사를 보면 어제 우리 가문 이번 집회 때 부르는 여러 찬양 중에 도저히 기도로는 그렇게 고백하기 어려운 가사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찬양을 찬양을 부르면 그 찬양 가사가 기도가 되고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 두 손 모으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하면 기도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을 따라간다 뭐 이런 기도해 보면 잘 안 돼요. 근데 찬양하면 그 찬양 가사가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어떤 기도의 적용보다 찬양하는 기도를 삶 속에 길거리 다니며 때로는 학교 현장에서 여러분 현장에서 찬양하면서 하는 기도 많이 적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거든 학업에도 수학은 열릴지어다. 영어 단어는 외워질지어다.
부족한 과목이 해결받을지어다. 내가 가야 될 대학이 보일지어다. 내가 가야 될 전문성을 내 눈앞에 내 머리에 깨달아질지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위대한 이름을 가지고 기도를 적용하되 선포하는 기도도 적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위대한 능력입니다. 이거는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고 할 수도 있고 길거리 가면서 할 수 있고 부딪힌 어떤 상황 속에 어떤 상황 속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이번 중간고사에 후회하지 않고 시험치게 될지어다. 두려워하는 불안한 마음은 이 시험 현장에서 내 마음으로부터 떠나갈지어다. 시험의 결과를 앞두고 두려워하는 내 마음은 평강이 임할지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고 기도하며 그 이름 앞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굴복합니다. 그 안에는 학업도 있고 공부도 있고 내 마음의 모든 것, 그 모든 것들이 그 앞에 굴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를 잘 적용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 여러분 선포하든 찬양하든 어떤 기도를 적용할 때 이번 여러분 내려가거든 꼭 공부, 학업의 기도로 적용해서 과목 과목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한 과목에 삼 분만 기도하면 제가 예언합니다. 일 등급 될 걸. 하루에 한 과목에 삼 분만 하면, 에이 목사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일단 해보고 야 다음에 만나자고. 그 목사님 열 과목이면 삼십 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의 인생에 공부가 중요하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이 내게 이 공부로 지식으로 그릇 만들라고 효를 했다면 이왕이면 잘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하나님 도움받고 성적이 오르고 뛰어난 지식과 지혜를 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왕이면 더 기회가 많고 내가 주의 일을 섬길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적용을 하되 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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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적용을 해야 합니다. 내 약한 과목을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과목 안에서도 부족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학업을 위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특별할 때는 금식기도도 하셔야 됩니다. 방학기간 같을 때는요, 이 학기를 앞두고 새벽 특별 새벽 기도도 좀 하시고. 왜냐? 여러분 십 대 때 여러분의 삶의 절대적인 것은 학업입니다. 여러분에게 우선순위는 주님과 함께 학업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의 순위가 밀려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우선순위, 주님 다음으로 중요한 학업의 기도를 적용하지 않고는 여러분의 삶은 십 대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대학 가고 직장 가거든 그게 주님 다음으로 또 우선순위로, 결혼해가 자식을 놓거든 그게 또 우선순위로 여러분은 주님 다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십 대 때 우리 학생들이 이 학업을 놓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인 내가 목, 목해놓고 기도하듯이, 직장 가고 사업하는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사업을 위해서 주님께 구하듯이, 그걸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기도는 겸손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뛰어나도, 아무리 머리가 똑똑해도 실수하면 끝입니다. 실수하면 끝이고 시험 전날 몸이 아프면 끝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뛰어나도 가다가 사고 나서 시험 못 치면 끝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당신이 아니면 안 된다는, 내 머리와 내 지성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의지하고 당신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한다고. 그 기도는 겸손한 사람의 모습이 돼야만 해요. 여러분, 기도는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기도 시간이 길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공부 방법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공부의 방법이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는 의과대학 들어가 있는 지금 친구 하나는 공부하는 방법이 수학할 때 수학의 거장들을 다 한번 이름을 부른다네. 어이구, 나 참 다 한번 선포하고 그들에게 수학의 공식을 준 하나님, 이 시간에 내게, 나에게도 주옵소서. 그래 공부한다. 이야, 멋진 기도입니다. 여러분 전문 분야의 거장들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들에게 준 은혜가 누가 줬냐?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시작하고 새벽에 하루에 네 시간 자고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는데도 겸손하게 기도하고 잠을 줄이는 건 겸손이죠. 겸손. 내 머리를 의지한다면 그렇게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는 겸손한 모습이요, 당신을 의지하고 당신이 필요하고 당신이 도와줘야 된다는 하나님 앞에 가장 겸손한 게 기도입니다. 특별히 학업에 공부를 놓고 이 학기 때 도전해 보십시오. 틀림없이 하나님은 여러분 학업에 이전에 느끼지 못한 지치지 않는 체력과 마음의 기쁨과 평안한 특별한 은혜와 그리고 모든 과목의 선생님들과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수학 선생님이 마음에서 감동이 오면 수학 백 점 받고, 영어 선생님이 참 저분 훌륭하시다고 인정하면 영어 백 점 받고, 국어 선생님이 참 저분 참 인격적이네, 내 마음에 와닿으면 국어가 백 점 받고, 거꾸로 수학 선생님의 마음에 안 들면 수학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기도가 왜 해야 되느냐? 바로 이런 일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하면 나에게 모든 선생님은 천사로 보내주셔서 나 그릇 키우라고, 나 지성을 주라고, 나를 도와주라고 보낸 천사들이 학교 가면 김선생, 이선생, 박선생님들이 날개만 안 달았지 나에게 보낸 하나님의 천사임을 인정하시고, 대학 가면 교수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그릇 만들고 훌륭한 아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여러분을 도우라고 여러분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이, 내 옆에 있는 친구들, 내 앞에 있는 친구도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했을 때 그런 축복, 그런 은혜가 올 줄로 믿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씨티에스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백 천백십일 번으로 전화주세요.